아, 과연 오늘 비가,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밤에 오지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왔는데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됐네요. 근데 비가 상당히 많이 와요. 역시 저기 어제 예, 넣어둔 통발 저 안에 혹시 고기가 잡혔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통발 넣는 거는 거의 제가 거의 전 개인적으로 저는 처음이라서 혹시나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건져보도록 할게요. 오. 자, 고기가 들긴 들었는데 지금 두께비, 두께비랑 예, 빠가사리, 예, 이런 게 지금 잡혔는데 한번 어떻게 잡혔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잡힌 물고기들이 다 두께비. 제가 요 닭, 닭 발을 이렇게 넣었는데 요건 다시 투입하고요. 여기다 다시 투입하고, 예, 뭐뭐 잡혔는지 확인해 볼게요. 여기 메기가 있다는데 메기는 없네요 지금.
자, 이 뚝지, 그리고 예, 빠가사리, 예, 강빠가사리 잡혔고요. 어, 빠가사리 하나, 그리고 이 뚝지가 뭘 먹었는데 뚝지 상당히 많고. 자, 요거는 제가 잡으러 온 이유는 음, 옆집 형님께서 예, 지인들인다고 이 매운탕을 먹고 싶다고 해요. 그래서 잡으러 왔고요. 아, 이 정도면은 한 냄비거리 나오겠어요. 음, 요거를 좀 가져가고, 음, 요거는 더 한번 통발을 더 던져 놓도록 할게요. 음. 자, 이렇게 세 개 났습니다. 하나는 지렁이를 안 넣고 두 개는 지렁이를 놨어요. 어, 요 두, 세 개를 내일 아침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메기가 안 들어갑니다. 아, 메기를 어, 들어가나 지금 보러 왔는데, 이제 오늘서부터 여기서부터 삥 돌아가면서 놀 거예요. 저쪽으로 저쪽으로 약간 흐르는 물 있는 쪽, 그리고 그 보가 있는 쪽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아가면서 한번 놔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미끼를 계속 바꿔가지고 한번 놔볼게요. 이 안에 뭐 뭐가 있는지 몰라요. 뭐 참게도 있을 수 있고, 뭐 가물치도 있을 수 있고, 장어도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예전에 장어가 큰 장어를 많이 잡았다고 해서 어, 와봤으니까 며칠 간격을 해서 이렇게 한번 계속 열심히 한번 배워 보겠습니다. 아, 산은 이제 뭐 이번 달 칠월 말서부터 산을 다닐 거고요. 그 안에는 요 고기를 좀 많이 잡는 법을 배워서 좀 다양한 콘텐츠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.